안녕하세요, 구관마법소녀입니다. 오늘은요, 종이구관을 구매해볼 거예요. 일단 러브샵에 들어가 볼게요. 신상 아이스크림 쌍둥이라고 적혀있네요. 그럼 일단은 들어가 볼게요. 짠! 이렇게 들어갔어요. 오, 이렇게 있네요. 다 좋아요밖에 없고요. 댓글도 3개 있어요. 아직 신상이라서 산 사람이 별로 없나봐요. 구성품을 한번 볼게요. 일단 인형 2개, 그리고 옷 4개, 그리고 머리카락 2개가 있네요. 그리고 사은품 1개가 있고요. 그럼 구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5일 내에 도착한다고 하네요. 그럼 5일 내에 봐요. 짠! 일단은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종이구관이 왔어요. 일단 한번 보러 가시죠. 아이스크림 쌍둥이라고 적혀있네요. 한번 열어보면 제일 먼저 사은품이랑 머리카락이 보입니다. 그리고 정품 인증서가 있고요. 그리고 인형들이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자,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일단 이 인형 옷부터 입혀볼게요. 야, 너무 이쁘죠? <clears throat> 저는 이 인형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이쁘다. 그럼 다음 옷 보러 가시죠. 짠! 무슨 겨울 소녀 같아요. 너무 이쁩니다. 완전 이쁘죠? 와, 진짜 이쁘다. 그럼 이제 핑크색 인형 옷을 입혀볼게요. 일단 머리카락은 다 입혔어요. 이제 옷은 제가 입혀볼게요. 1번 옷입니다. 2번 옷 가져올게요. 짠! 2번 옷입니다. 너무너무 이쁘죠? 이제 사은품과 정품 인증서를 보러 갈게요. 사은품으로 넘어가면 <clears throat> 슈팅스타 옷이랑 얼굴이 나옵니다. 얼굴 교체할 수 있게끔 만들었나봐요. 이건 노란색 아이스크림 친구한테 맞는다고 하니까 <clears throat> 노란색 아이스크림 친구한테 입혀볼게요. 일단 머리를 이렇게 씌워졌다. 머리를 이렇게 씌우고 머리카락도 그리고 옷까지 입혀줄게요. 우와, 옷은 입히고 올게요. 짠! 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슈팅스타 의상이 완성됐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은품 안 입힌 게 더 이쁜 것 같네요. 여튼 오늘 종이구관 개봉기는 상상 이상으로 좋았습니다. 항상 인형만 개봉하다 보니까 이런 옷 개봉하는 게 되게 오랜만이에요. 예전에는 많이 만들고 영상 유튜브 안 올릴 때 혼자 놀면서 재미로 올리진 않고 찍어보기도 했는데 옛날에는 이런 인형 만들기가 너무 어려워서 옷 같은 건 잘 안 만들었어요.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 이런 옷 개봉기를 하니까 너무 기쁘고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도 이런 옷이나 헤드 있는 인형으로 돌아올 수 있으면 돌아올게요. 그리고 요즘은 좀 영상 자주 올리겠습니다. 인형을 만들게 되는 대로 올릴게요. 그럼 안녕!